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의.
현재와 미래가 달라지는 놀라운 혁명, 퓨처 셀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에서 오늘 선정한 책은 여러분들 아주 잘 아시는 책이죠. 퓨처 셀프입니다. 삼십만 부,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삼십만 부 기념 에디션으로 나온 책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좀 소개하면 좋겠다. 제가 보니까요, 이 내용에 대한 것들을 언급은 했는데 이 책을 갖다가 제대로 설명을 드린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대표고요. 임대표의 책잇아웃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국내 삼 대 서점 종합 베스트셀러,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베스트 탑 원. 대단하지 않습니까? 삼십만 부 기념 에디션으로 나온 퓨처 셀프. 자, 자기개발의 끝판왕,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요? 자, 여러분에게 오늘 이 책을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책의 핵심 내용을 먼저 짚고 가고 싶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책이 얼마나 대단한 책인가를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첫째, 미래의 나에 대한 심리학. 참, 미래에 대한 나 어떻게 살 것인지 모든 것이 불투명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시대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책이고요. 두 번째, 자신이 되고 싶은 미래의 나와 연결하고 그 모습을 만들어가는 방법. 자, 여러분 미래 여러분이 무엇이 되고 싶든지 그 미래에 되고 싶은 것을 먼저 상상을 하고 그 미래에 되, 되고 싶은 나와 현재의 나와를 커넥션, 연결을 시키는 방법을 이 책에서 알려준다는 거예요. 세 번째, 현재 상상할 수 있는 수준을 초월해 미래의 나를 확장시키는 방법을 줍니다. 지금 내 삶을 보면은 미래에 내가 뭐가 달라지겠어? 지금 내가 이렇게 구리구리 숭구리 구리구리인데 어떻게 내 미래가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책이 도움이 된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요소가 있는데 일곱 가지 요소, 지금 제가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나에 대한 진실 일곱 가지. 나를 위협하는 요소는 낮추고 진실은 확장을 시켜야겠죠. 여섯 번째는 미래의 나를 상상하고 그 모습을 명백하게 하여 미래의 내가 되는 일곱 단계, 그래서 칠칠칠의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와 미래를 더 가치 있게 바꾸고 싶다면 퓨처 셀프와 여러분들 연결해 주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삶이 반드시 달라질 거라고 어, 확신합니다. 자, 이 책 너무나 대단한 책인데요. 자, 이 책의 저자 여러분 잘 아시는 벤저민 하디입니다. 벤저민 하디는 어, 아주 유명한 조직 심리학자로서 미래와, 어, 미래의 나를 적용시키는 과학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의 전문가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분이 과학자예요. 심리학자면서 과학자인데 자기 개발에 대한 거죠. 그냥 뭐 명상을 열심히 하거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하면 돼, 하면 돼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근본적인 이유와 원인들 그리고 해결책들, 어떻게 가는 방법들을 제시한다는 거죠. 퓨처 셀프를 어, 이렇게 완벽하게 만드는, 만들어진 이 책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간에 있었던 연구의 성과를 여기에 다 대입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저자인 벤저민 하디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녹여내서 만든 것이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은 크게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파트 일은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요인 일곱 가지. 그래, 파트 이는 미래의 나에 대한 진실 일곱 가지. 파트 삼는 미래에 내가 가진, 어, 내가 되는 일곱 가지 단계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각 단계마다 자신을 좀 점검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도 이 안에 있고요. 미래의 나와 연결시키는 활동들을 포함해서 위크지를 제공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나를 체크해 보면서 실제로 뭐라 그럴까요? 어떤 우리가 문제집을 풀면서 실력을 갖다 업그레이드 하는 것처럼 이 책에는 내용들을 갖다가 실질적으로 check up하고 또 행, 행동으로 그걸 갖다 실천하면서 어, 우리의 삶들이 점점점 나아진다는 거죠. 너무너무 음, 도움이 많이 되겠죠. 또 특별히 각 파트가 끝날 때마다 키포인트가 있어서 그 포인트에는 underline 이렇게 밑줄을 쫙 그으면서 좀 이 내용들을 갖다 핵심 키포인트를 갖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미래의 나와 연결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미래, 그리고 미래의 나와 연결해서 유명인이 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이 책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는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수많은 자기 개발서를 찾고 삶의 자세, 인간관계, 시간관리, 성공하는 법들을 많은 도움이 되려고 여러 책들을 보고 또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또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또 안 되고, 하려고 하지만 안 되고 하지, 하는 경험들을 여러분들 여러 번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자기 개발이 무엇인가, 어떻게 이것들이 만들어지는가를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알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자, 미래의 나는 어떤 모습일지를 깊이 생각해 보자라는 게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시작되는 메시지의 시작점입니다. 자, 미래의 나. 여러분들 어떠한 미래를 꿈꾸고 계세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고 있던지 아니면 어떤 일을 준비하고 있던지 미래의 여러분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디테일한 꿈을 한번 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이 지금 음, 임 대표의 책잇아웃을 시작을 하면서 어, 다른 많은 분들이 멋지게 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하는 그러한 영상들 뭐 이런 것들에 비하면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좀 보잘것없을 수도 있고 그냥 목소리 하나와 아주 단순한 화면 하나 올려놓고 이걸 갖다가 레코딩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저에게도 꿈이 있어요. 뭐냐면 구독자가 일단은 오백 명까지 채워지는 게 저의 꿈이고요. 그 다음에는 구독자가 천 명이 되는 것이 또 나의 꿈이에요. 저의 꿈. 그러면 그때부터는 얼굴도 좀 오픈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 제가 할 수 있는 분야에 최선을 다해서 또 좀 좋은 책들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갖다가 가지고 그 미래의 꿈을 가지고 그 미래에 있는 나의 모습을 지금부터 연결시켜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좋아요. 자, 많은 사람들이 눈앞에 있는 목표를 추구하면서 어, 도파민이 살짝살짝 활성화되는 그것에 따라서 그냥 미래에 있는 큰 뭐 이 년, 오 년, 십 년 후의 모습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거 공감하지 않습니까? 잠깐 잠깐의 어, 도파민 중독이라고 그러죠. 요즘은 그런 어떤 희열만을 갖다가 위해서 그냥 사는 존재, 그런 존재가 아니라 미래의 나, 조금 더 길게 인생을 길게 보고 미래에 있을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 위치에 가기 위해서 어떠한 단계를 밟아야 하는지를 생각을 하는 거죠. 가끔씩 이렇게 뭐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떠한 사람이 어, 갑자기 이렇게 빵 뭐 떴다 그럴까, 연예인도 좋고 정치인도 좋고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연예계에서 이렇게 딱 떴어요. 그래서 와, 이 사람 촉망받는 이런 사람인데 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학폭에 걸렸고 무슨 문제에 걸렸고 무슨 문제에 걸려서 완전히 한 번에 주저앉는, 뜨자마자 가라앉는 그런 경우 여러분들 보셨죠? 이거예요. 바로 뭐냐면 미래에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부터 그 미래에 있는 나를 상상하면서 내가 절제할 거 절제하고 준비할 거 절제, 준비하고 준비하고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오 년 동안 달성할 목표를 가족, 자산, 건강 세 가지 우선순위로 한번 정해보자는 거예요, 책에서. 자, 오 년 동안 달성할 목표를 우리 가족 동안, 가족이 오 년 동안은 뭐 내년에는 가족끼리 어디 여행을 간다. 그리고 내년에는 가족끼리 어떤 무슨 프로젝트를 만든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자산도 마찬가지죠. 내 통장에 지금 돈이 뭐 그냥 쉽게 백 불밖에 없는데 내년에는 어, 통장에 잔고에 천 불은 내가 있어야지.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 지금은 팔굽혀펴기를 한 개밖에 못하지만 내년에는 내가 팔굽혀펴기를 열 개나 하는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하고 그 구체적인 목표를 세운 다음에 그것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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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가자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 개발에 대한 영상과 이런 것들을 열심히 봐요. 그런데 실제로 그런 것들을 행동으로 옮기진 않는 거예요. 핸드폰만 손에 들고 있고 그냥 쇼츠만 열심히 보고 있지, 나의 미래를 위해서 아, 내가 이렇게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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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는 것들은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행동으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그 다음에 자신이 무엇을 위해서 투자해야 되는지 시간과 이런 것들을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만들어 보자는 거죠.
운동을 시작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거다. 이거 너무 중요하죠. 아, 내가 열심히 운동해야지. 그러니까 운동을 하기 위해선 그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먹는 것부터 신경을 써라. 이것이 저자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목표를 향해 가기 위해서는 목표라는 지점을 생각하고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행동하냐? 우리의 뇌는 그렇게 행동하도록 계속 트레이닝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도록. 자, 이렇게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고 내가 미래에 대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면 반드시 반드시 어떻게 되냐? 삶의 변화가 온다라는 것이 바로 이 책에서 우리 가운데 던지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책에는 목차 가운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일곱 가지 조, 어, 요인들, 요인 좀 한번 잠깐 볼게요. 미래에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 이게 안 되는 거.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는 희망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무런 미래에 대한 도전을 하지 않겠죠. 두 번째, 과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스토리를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해봤어, 해봤는데 어차피 안 돼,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뭐냐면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하면 사람들이 저렇게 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지 않을까? 아니, 여러분 누굴 위해서 인생을 삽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인생을 살아야죠. 왜 주변 사람들이 인식하면서 그 사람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려고 합니까? 옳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냐? 미래의 나와 단절되었다. 내가 아무리 해도 난 그렇게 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미래의 나와 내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오 년의 미래의 나와 연결을 하려면 지금과 일 년 후에 나와 연결이 되어야 되고, 그게 다시 일 년, 일 년, 일 년, 일 년 연결이 되어지다면 오 년의 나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게 두 번 되면 십 년의 나와 되는 거고, 그것이 두 번 되면 이십 년 후에 나와 연결이 되는 거죠. 또 나를 위협하는 다섯 번째는 뭐냐면 시급한 문제와 사소한 목표가 나의 발목을 잡는 거예요. 뭐냐면, 아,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아, 이거 빨리 해결해 놓고 이렇게. 자, 여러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미래의 나의 모습과 지금 이것이 얼마나 어, 관계, 상관관계가 있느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작은 것들에 너무 일회일비 하지 마십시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작은 것에 너무 일회일비, 너무 기쁘거나 너무 슬프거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여섯 번째, 나를 위협하는 게 뭐냐? 경기장에 들어가지도 않으면서 어, 여러 패배감을 갖는 거예요. 그냥 벌써 패배감을. 그것도 옳지 않다. 일곱 번째, 성공이 실패의 기폭제가 될 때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 뭘 잘 갔다고 아 이제 우쭐대거나 교만하지 말라. 이것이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일곱 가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미래의 나에 대한 진실 일곱 가지는 뭘까요? 이건 바로 첫 번째 진실은 뭐냐면 당신의 미래가 현재를 이끈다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미래 나의 모습, 그 모습이 지금 나를 이끌고 가고 있다라고 믿으셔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미래의 나와, 나는 예상과 다르다. 어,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래가 여러분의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나은 삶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그 다음에 미래의 나는 피리 부는 사람이다. 이끌고 간다. 미래의 내가 어, 나를 지금 피리 부는 사람, 뭔지 아시죠 여러분? 피리 불어서 이렇게 어린아이들 데려가는 것처럼 미래의 나를 생각하면서 계속 내가 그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진실 네 번째, 미래의 나를 생생, 어, 어, 생생하게 그리고 아주 디테일하게 그렇게 그려내라는 거예요. 그려게. 그냥 대충 그냥 어리버리게 하지 말고 미래의 나를 생각하면 나는 어느 집에 살 것이고 나는 어떠한 식사를 할 것이고 또 나는 어떠한 옷을 입을 것이고 이런 것까지 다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한번 생각을 해 보라는 거죠. 그리고 어, 성공을 하기 위해서 진실, 또 여섯 번째 진실은 성공하기 위해서 미래의 나에 대해서 진실해져야 돼요. 음, 너무 중요해서 진실해져야 돼요. 일곱 번째, 그 다음에 미래의 나에게 영향을 어, 미친다. 누가? 신이 나를 도와준다라는 생각을 가지라는 거예요. 이 책에서 또 아주 독특하죠. 그래서 내가 노력하고 힘쓰면 반드시 미래의 나는 달라진다라는 생각을 가져라 라고 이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에 대한 내용들 어, 가운데 몇 가지 핵심적인 요소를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구십 페이지입니다. 모든 경험을 개인적 성장의 계기로 전환할 때 비로소 유익이 생긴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그 경험을 유익한 경험으로, 경험이라는 프레임에 설정하라. 경험에서 적극적으로 의식적으로 교훈을 얻어라. 그러면 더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나빠, 어, 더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나아진다. 어, 이거 좋은데요. 나빠지는 게 아니라 더 나아진대요. 끔찍한 시련을 겪을 때 그 경험을 유익한 경험이라는 프레임으로 설정하면 인생의 사건들을 당신에게 유리하게 펼쳐질 수 있다. 파트 원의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요인들 가운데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때 내가 예상치 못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또 좌절하고 낙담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고, 어, 나한테 이런 필요한 경험이야. 다시는 이런 실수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페이지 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미래의 나는 고정불변의 모습이 아니다. 삶이 나아갈 방향은 무궁무진하다. 현재의 나는 미래의 나를 필연적으로 만나게 된다. 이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 죽지만 않는다면 누군가가 되어 있을 것이다. 따라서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봐야 한다. 미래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이 질문은 아마도 인간이 스스로에게 묻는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이다. 미래의 나를 위협하는 일곱 가지 법칙 중에서 키포인트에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떠한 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이제 육십이 넘으셨어요. 그런데 지금 육십이 넘은 나이에 plumbing, 호주에서는 plumbing이라는 하는데 배관공이죠. 한국에서는 배관공 하면은 상당히 좀 뭐랄까 하드 워크이고, 어, 돈도 좀 뭐 그렇게 많이 못 버는 직업일 수 있지만 호주에서 배관공은 아주 <laughs> 수입이 좋은 아주 good job이에요. 호주는 기술, 기술자의 나라이기 때문에, 노동자의 나라이기 때문에 아주 good job이죠. 돈을 많이 버는. 근데 육십이 넘으셨는데 지금 학교를 다시 등록을 하셨어요. 전문대를 등록하셔서 배관공 일을 이제 배우시려고 하신다 하더라고요. 지금도 충분히 건축 업계에서 일을 잘하고 계신데, 그래서 제가 아니 나이가 있으신데 왜 그렇게 어, 새로운 일에 도전하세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저한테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백 세 시대, 뭐 많이 살면 백이십 세까지 산다는데 저는 최소 칠십오 세까지는 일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육십이 넘었지만 지금부터 공부해서 삼 년, 오 년 공부해도 십 년간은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에 도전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반성이 되더라고요. 반성이. 맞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세요. 늦지 않았어요. 도전하세요. 자, 페이지 백육십이 페이지입니다. 현재 나는 일시적이다. 이 진실을 알면 용기를 얻어 성장 마인드셋을 기를 수 있다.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자신을 증명하려고 노력하기보다 배우고 성장하는 데 더 관심을 둔다. 자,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자꾸 여러분을 증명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증명할 때가 아니라 지금은 배우고 성장할 때예요. 성장 마인드셋은 정체성을 유연하게 만든다. 그래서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은 적극적으로 통찰력을 적극적으로 통찰력을 키우고 관심을 바꾼다. 사고방식과 판단, 가치관을 지속적으로 향상하는 데 마음을 쓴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를 지금 빨리빨리 나를 이제 prove 시킨다는 거죠. 영어 표현으로 얘기하면 그러는데 나를 증명하고 싶어서 여기에 그냥 만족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 성장의 시즌입니다. 여러분들 오 년, 십 년 후를 위해서 지금은 성장하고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그런 시즌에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페이지 이백육십팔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시간의 자유를 얻으려면 자기 일정에 대한 주도권을 가져야 한다. 가장 중요한 일에 최우선 순위를 두고 중요하지 않는 일을 제거하라. 시간에 대한 주도권을 쥐고 자신이 원하는 곳에 관심을 집중해야 한다. 그래야 미래의 나를 실, 실현할, 실현하는 일이 더 단순해지고 쉬워진다. 자신의 시간이 덜 중요한 목표와 다른 사람의 의견에 좌우되게 그냥 놔둔다면 원하는 미래의 내가 되는 건 어려울 것이다. 파트 삼에 있는 미래의 내가 되는 일곱 가지 단계 중에 어, 오 단계에 있는 거예요. 시간 사용. 자, 여러분, 시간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시간보다 소중한 건 없어요. 그래서 내 시간을 함부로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눠 쓰지 마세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시간을 죽인다라는 얘기는 정말 어리석은 얘기예요. 시간은 죽이는 게 아니에요. 시간을 가지고 가장 중요하고 위대한 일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이 어, 이 채널에 들어와서 이걸 듣는 거, 이거 시간 죽이는 게 아니에요. 할 일 없어서 듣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죠. 시간은 여러분들이 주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시간이 여러분의 편이 되고 그 시간이 여러분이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시간 너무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필로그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페이지 이백팔십육 페이지입니다.
언제 열어볼 것인가 기한을 정해 오늘 타임캡슐을 만들어라. 명확하고 대범한 비전을 세워라. 이 책에서 배운 대로 미래의 나와 연결하고 그 모습을 명확히 그려라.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우선순위를 정해라. 예측을 아무리 잘해도 미래의 나는 그 예상과 상당히 달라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살아가면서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이다. 미래의 나는 현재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현명해질 것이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현재와 미래가 달라지는 놀라운 혁명, 어, 퓨처 셀프 삼십만 부 기념 에디션의 내용들을 좀 같이 나눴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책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요. 여러 번 보신 분도 계시고요. 이 책을 가지고 강연을 하시는 분들도 저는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그냥 듣고 아, 좋은 거야. 아유, 저렇게 하면 좋지 라고 끝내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당장 여러분들 실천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읽어드린 여러분들, 어, 내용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 오 년 후, 십 년 후 여러분의 모습을 오늘 구체적으로 설정을 하셔서 여러분들 기록해 놓으세요. 벽에 붙여 놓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자, 임대표의 책잇아웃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른 분들에게도 여러분들 같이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